저희 알파팀 따라가되 알파팀이랑 간격 좀 벌릴게요.
확인.
확인.
Blue팀은 후방 경계 잘해주세요. 적군 사운드.
우측 사운드.
우측 다운.
자, tango down, tango down.
전방 차량.
전방 차량. 최대한 벽 쪽으로 붙으세요. stack하세요.
확인.
아, medic 둘이 빨리.
확사할게요. 확사할게요.
현재 저희 부상자 없죠?
저 없습니다.
차량 엔진 시동 끄겠습니다.
확인. 현재 알파 측 부상자 인원 다수 접근 현재.
야크.
분대장 알파 분대장 다운.
이런.
아, 확인. Nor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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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군.
그죠?
정리는
MG 쏘니까 땅이 흔들린다. <laughs> 일단은 정리된 것 같긴 한데 다운된 인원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계속 보고 있습니다.
카피 확사 중.
풀숲 때문에 안 보여.
지금 노스 방향에서 뭐 한 발 날라왔거든요. 예광탄 빨간 거.
벽 너머였어요. 벽 너머에.
아, 확인. 저희 이쪽 개활지니까 빠르게 뛸게요. 옥상에 RPG, 옥상에 RPG. 노스 방향 4도.
다운 다운. Tango down. Tango down.
빠르게 이동, 빠르게 이동.
당서 위치 말해줄 것.
아군 기준으로 north west 방향 적군 땡치리.
T70 발견.
저희 엄폐물 끼고 사주 경계할게요.
왔다 알림.
확인. Danger close인지.
Danger close 타격 허용.
Blue팀 north 방향, green팀 south 방향 위주로.
Danger close.
확인.
Green팀 south 확인. Wow.
머리 안
컴백 경상.
폭탄 떨어졌어요.
West west west.
West.
South east 건물이 아군 주의할 것.
108도, 108도. 옥상이요.
브라보 팀 한 명 다운. 확인해보기 바라. 생존자 다 살릴 수 있어요 이거?
이거 아군인데요, 아군. 해리우드.
확인.
깨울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닌가요? 총 잡고 있어요.
하면 된다.
야매님, 컴배님 공합
네. 차량 사수 계속 들려요.
North east 방향 차량 사운드.
AT 준비, AT 준비.
장소 위치 말해줄 것?
North east 아군 기지 north east 방향으로 차량 하나 청취. 차량 가능.
현재 스캔되는 차량 한 대 있어요. M113 혹시 아군의 사격 중인 차량 맞는지 저게? 미스피 측에서 M113 위치 확인하였어. 사격 가능한데 혹시 사격하는지?
미스피에 처리해줄 것 같은데?
East 장갑차 출현.
후방 clear, 후방 clear.
East 방향 장갑차 출현.
확인, 확인, 확인.
확인. M113 타겟으로 판별하고 사격하겠습니다. Danger close인지.
사격.
안전하다 관리.
확인. Bombs away, bombs away.
살아있어, 살아있어.
DVD.
부상자 보고, 부상자 보고.
Combat 경상.
중상자 있나요?
좌측 총상. 좌측 발 총상.
일단 자가치료하고 계세요.
뭐야?
엄폐, 엄폐, 최대한 자리 옮겨서 엄폐.
아군 east 방면에서 아군 접근 중.
이거 유탄인데.
네, 유탄인 것 같아요. 울프 중상, 울프 중상.
Combat 중상.
에코 중상, 에코 중상.
블루비 중상.
알파 측 현재 상황 어떤지.
알파 전원 다운.
아, 확인.
Combat 치료 완료.
블루비 치료 완료.
일단 저희 분대는 자가 치료하고 계시고 야면님 저쪽 알파 분대 가서 지원 좀 해주세요.
엄폐물 하나도 없어. 엄폐물 깨겠다.
어디서 쏜 건지 보셨어요? 혹시 유탄수?
No no.
Blue line 따라 이동 확인. 알파 전방으로 나가라는 소리인가요?
네, green팀이 알파 전방, blue팀이 알파 후방.
확인 확인.
Nice shot, nice
Nice nice. 아, 아까 그 총알 세 발짜리.
여기 알파 조건은 미팔 출현, 미팔 출현. 제거해주기 바라.
수신양호 진행하였음.
상공에 저거 MR8 아닌가요?
맞아요. 위스피
최대한 빨리 제거해주기 바라. 로켓 가능성 100%.
Wow.
West 낙하산.
그거 조종사 할 거예요.
제가 완료하였음.
아, 네.
Good kill, good kill.
제공권을 확실히 잡고 있네.
사주 경계하면서 빠르게 재정비.
Medic. 알파 medic. 아니, 우리 알파인가? 알파 medic. 아, 태우 시절.
울프님 멈춰.
뭐야, 이거 너 빠르게.
다리가 안 돼.
자, 싫으면 되죠. 됐어요.
Medic 윈체스터 좀.
킹 다 실었어요?
네.
확인. HQ 여긴 알파 전보 수송 완료. 다음 진행하겠음. 알파 아웃. 근데 이동할게요. 거의.
그러니까 뒤에 건물 끼고 엄폐할게요, 저희.
노스 컨테이너 사이 접근 하나.
이동.
Blue팀 빨리 오시죠.
이렇게 장소 및 25일 시간부로 다시 이렇게 달림.
아, 올드 블루팀 여기서 west 방향 경계.
알파 KT님 다운.
아, 확인. 야면님 어디
DMR이 DMR 같은 DMR 같지 않은 내가 잡아야죠.
온라인 되신 거죠?
어디서 쏘는 거야?
도로가에 엎어져 있던 한 명 있었어요.
일단 전방 east 벙커 다운된 것 같아요.
아, 확인.
50.
차량 사운드. 노스 방향. 좀 멀어요, 거리.
미스비 여긴 알파, 현재 알파.
윤님, 그 north east 차량 와요. 조심.
확인.
알파 백상 기준 노스 방향 차량 엔진을.
차량 엔진 수신.
옵니다, 옵니다.
사격, 사격!
차량 위치 확인, 랜드로버.
현재
너무 가까워, 너무 가까워, 너무 가까워.
사격, 사격, 유탄 사격, 유탄 사격.
유탄 사격하겠다, 관리.
유탄 사격.
너무 가까운데? 쏘시게요?
사격 중지, 사격 중지.
Nice.
블루비님.
블루비님?
Wow.
아, 한번 어디 갔지? 윤님 어디 갔지? 윤님?
한명 라인.
윤님, 다 같이 이동, 다 같이 이동. 핵폭탄 확보 위치까지.
미스피 여기.
확인.
상소 미스피 말해줄 것.
크러쉬
데이비드 다리 터져가지고 다시 붙일게요.
야매님 치료해주고 오세요.
미스핀 헬기 회수 위에 돌아와 있음.
지금 회전있게 아니지?
저희 north west에 확보 지점 north west에 있는 한 명만 정할게요.
확인, 확인.
우와, nice nice.
아, 야, 그, blue팀 내려오세요.
네,
Blue팀 내려오시고 저희 south 기준으로 저희 경계할게요.
확인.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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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ue. Oh Shit.
네.
이 다 점령된 건가요?
네.
네. South.
MG는 과하다 싶을 정도로 쏴야 합니다.
근데 화력이 빵빵하다는 느낌이 나야지.
적 MI8 필요한 공수낙하. 킹타님.
Northwest 공수낙하. Northwest 공수낙하.
Blue팀 North 방향 공수 사격. Green팀은 계속해서 south 방향 경계할 거.
확인 확인.
확인. South 방향 경계.
North east 38도.
윤님 south 방향.
갖고 갔는데 빠스러치면 안 됩니까 이제?
미스핀 제파 현시간부로 기지로 해당 물건 수송하겠습니다.
네, 이제 슬슬 빠지면 될 거예요.
드릴?
드릴.
전방 BTR, 전방 BTR.
엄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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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폐!
연막 정리하겠습니다.
확인, 확인, 확인.
바퀴 제거, 바퀴 제거, 바퀴 제거.
South로 후퇴하겠습니다.
헛개님 다운.
Green팀.
에콜라인, 에콜라인.
신팀 장팀 여기는 미스핏이고 도움 필요한지.
부상자 보고, 부상자 보고.
BTR, BTR 출현, BTR 출현, 아군
무사.
일단 south 방향으로 빠지세요.
BTR 안에 승무원 다 죽었어요.
미스피, 여기 알파 사역 중지 사용 안 해도 될 것 같다. 알리.
카피 카피.
어깨님 8, 어깨님 8.
에코 부상.
머리.
에코 부상, 에코 부상.
장소 BC1 현재 수송 완료하고.
야면이 저 뒤에 있는데 치료 좀 해주시겠어요? 감사합니다. 에코입니다.
캐논 이쪽.
HQ 여긴 알파.
아니, 이제 목소리는 웬만해서 다 알고 있어서.
Yes. 뭐야, 전보 차량. 전보 차량, 전보 차량.
블루비님 파선주의.
아, 알파, 현재 west 방향, west 방향, west 방향 받았어.
바퀴 싸요, 바퀴, 바퀴, 바퀴. 바퀴 싸요, 바퀴!
재장전, 재장전! 제압된 것 같아요.
사격 중지.
미스 여기 알파 위험하니 나머지 진입하지 말기 바라.
감사합니다.
미스야 진입 위험하니 진입하지 말기 바라.
확인 외곽에서 대기하겠음.
와우. 휴.
부상자 보고, 부상자 보고.
에코 이상무.
컴백 이상무. BTR 처리.
장공이 치놓고 사우스.
알파 확인.
계속해서 이동.
확인.
님하고 저 있는데 혼자.
계속 이동하겠습니다. 알파 이동 중.
확인, 확인.
네, 다 했어요,
이동, 이동.
지상 쪽으로 조금 보면 몇명.
저희는 후방 경계, 후방 경계. 그린팀만 전방, blue팀 후방.
내려잡아요. 그린팀 계속 확보하고.
저희도 따라서 도로 건넙시다.
확인 이동 중.
윤님 갑시다.
미스 여기 알파.
장소 비스피.
Landing 중으로 착륙 최대한 빠르게 주의바라.
확인 현시간부로 내부 진입하겠어요.
저희 전력 질주.
오, shit.
이럴 줄 알았다니까.
빠르게 전력 달리기. 전력 질주.
헬기 위치 안 보임. 헬기 위치 안 보임.
아직 착륙 전, 아직 착륙 전.
빠르게 해야 될 것 같다 관리.
노력하고
빨리 와, 빨리 와. 200지점 도착하면은 건물 끼고 사주겠게.
야크 측에서 녹색 연막, 녹색 연막.
알파의 경계 완료, 알파의 경계 완료.
터치다운, 터치다운, 터치다운.
탑승, 탑승, 탑승.
탑승하는지, 탑승하는지.
탑승, 탑승, 탑승.
탑승 완료.
야면 탑승 완료.
컴뱃 탑승 완료.
캐논님.
네, 라이스랑님 업무하고 있어요. 괜히 다운돼가지고.
Northwest.
탑승, 탑승, 탑승.
탑승 완료.
야크스 전인원 탑승 완료.
아, 데이비드님.
아니, 데이비드님 아직이에요. 히나님이랑. 저 interaction 기록 타세요. Interaction.
알파 탑승 완료.
야크스.
오케이, 탑승, 탑승.
탑승 완료.
탑승 완료.
확인 현시간으로 해당 지역 이탈했음.
28 방향 사우스 잡아주기 바람.
와우!
앞에 뭐야?
와!
어! 쉣! 헬기가 시동이 꺼졌다. 활공이요, 활공! 바람 타고! 활공이요, 활공! 안 돼! 안 돼!
쉣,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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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쉣! 했어야 됩니다.
댄님 가죠, 댄님 가죠.
선배님 다운.
젠장, 한 걸렸어.
와, 씨. 권총도 타는 걸려?
계속해서 이동, 계속해서 이동.
대항전. 선배님?
아, 건배님 아직 안 일어났어요. 뭐야? 야매님 치료 끝났어요?
그리고 항상
저희가 선두 서죠. 저희가 선두 설게요.
오케이, 이동 중.
확인.
그 저희가 선두라고 얘기 좀 해주세요. 저 알파들 계속 튀어나오는데.
아, 확인. 아, 얘기는 했는데.
저기 없어?
아, 야크 측이 선두 서겠다고 알림.
아, 먼저 가세요람 알파 현재 부상자 때문에 치료 중.
확인.
아, 확인.
저희 총구 들고 이동할게요.
확인.
재미더 살살 녹아요.
C 두 번 누르시면 돼요, 그냥.
자, 치료는 나중에.
파일럿 두 분 중간에 끼세요, 그냥. 블루팀 후방, 블루팀 후방. 파일럿 가운데 끼고 이동하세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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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이놈 새끼들. 확인 사살. 지렸구요.
저한테 flare가 있으니 화형시켜도 됩니다.
그런 거 쓸모 없습니다. <laughs> 핵폭탄에서 살아남은 인원들인데 화염증이.
이러다 빌런들 되는 거 아니야?
그럴 수 있지. 지금 잔탄 확인해보세요.
확인.
컴뱃 세탄창. 전방, 전방!
확인.
나.
아, 탄이 내가 없다.
아, 알파 당소 야크라고 알리고 혹시 알파 측에서 탄 지원 받을 수 있겠는지.
전방 차량 발견, 차량 발견, 이스트 차량.
조탄창.
아, 확인.
지금 저희 큰일 났는데. 전 지금 5탄창 이상 남아있는 인원이
차량 발견했대잖아요.
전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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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방. 차량 타령 가능하나요?
확인해보겠어요.
세상.
에코 부상, 에코 부상. 전방!
부상. 차량 넘어.
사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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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방 사격.
어, 쉣!
아, 아군 파일럿 다운.
오바, 오사, 오사. 아니, 스태미나가 달아가지고는 옆으로 총구가 훅 흔들렸어.
거기
차량 확인, 차량 확인.
에코님 넘어서.
차량 이동 가능.
아, 알파 당소 야크라고 알리고 현재 야크 측 차량 확보, 차량 확보.
이거 좀 치료 좀.
확인. 저기 차량 확보했대요. 저희 가보죠.
컴뱃
몇 인승인지.
데이비드 탄창 8탄창.
저도 댄님이죠, 저.
파일럿이 우리 채널로 안 온대.
아, 그 댄님 지금 단파 고향 갔대요.
아하.
오케이, 빠르다.
앞서 보냈더니 너무 빠르잖아.
역시 뚜벅이보단 차량이다.
빠르게 갑시다, 빠르게. 오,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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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사방에서 공격 중.
선배님?
길 따라서 안 가셔도 돼요. 그 댄님한테 전해주세요. 길 따라서 안 가도 되니까 그냥 그 위치만 오라고.
댄상 그거 단판 안 맞춰놨어요?
댄님 그거 단판 안 된다던데?
아, 라랑님 오토바이 너무 느린데?
라랑님 오토바이요?
네, 저거 라랑님이거든요? 분대장이에요, 저쪽 분대장이에요.
저희 차량이 라랑님 엄호하면서 가고 트럭 먼저 앞질러 가세요.
뭐야, 왜 다 스텝.
아니, 굳이 차량을 돌릴 필요.
아, 알겠습니다.
저희 오토바이에 맞춰서 갈게요.
202도, 아, 210도.
오, 라랑님! 어머, 어머, 라랑님, 차량
그냥 가요, 그냥 가요, 그냥 가요.
아니, 라랑님, 라랑님.
뭐야.
자리 없어, 자리 없어.
트럭 돌아와, 트럭 돌아와!
돌아가, 티컬 조심.
아, 차량, 트럭 돌아와요, 트럭 돌아와요. 지금 인원 한 명 나고, 인원 한 명 나고.
트럭 돌아오래요. 뭐야, 저 택티컬!
MG 화이팅!
와!
트럭 돌아와! 아, 이 차 먼저 왔네. 트럭 거기서 유턴 다시 돌아가요. 이쪽 팀 왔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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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알파 출발했어.
아, 미안하다, 알리.
확인, 확인.
뒤로 돌아보지 말고 탈출할 거예요.
연발이다, 연발, 연발, 연발!
이 정도면 그냥 문이 그냥 막 깔리는 것 같은데.
이건 아니겠습니까?
HQ, HQ, 여기 알파?
양타 이쁘죠?
근데 한 대라도 맞을 줄 알았는데 그냥 안 맞았어.
그니까.
Yes.
난 의료 메딕 켜놓고 대기 타고 있었는데.
<laughs> 뭔 소리야? 유탄 소리 나는데?
아, 저쪽 차에서 쏜 것 같아.
아, 하긴.
역시 지향 사격하니까 쫄아서 못 쏴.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